그릭요거트 제대로 알고 먹고 계신가요? 여러분, 요즘 그릭요거트 많이 드시죠? 다이어트, 장 건강, 면역력 강화까지. 그런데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그릭요거트의 진짜 효능과 올바른 섭취법, 그리고 주의해야 할 부작용까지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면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그릭요거트, 왜 특별할까? 그릭요거트는 일반 요거트와 뭐가 다를까요? 바로 물기를 제거해 단백질 함량은 높이고 당분은 줄인 고농축 요거트입니다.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2배 많고 탄수화물과 당 함량이 낮아서 건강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사랑받고 있죠. 그릭요거트, 매일 먹으면 이렇게 변한다. 그릭요거트가 왜 건강에 좋은지 대표적인 5가지 효능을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근육 생성 그리고 다이어트 효과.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형성을 돕고 포만감이 오래 지속돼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. 특히 운동 후 섭취하면 근손실을 예방하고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장 건강 그리고 소화 개선. 유산균이 풍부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. 특히 변비 예방과 소화불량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뼈 건강 그리고 칼슘 보충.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과 뼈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면역력 강화. 프로바이오틱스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. 다섯 번째, 심혈관 건강 개선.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 먹으면 효과 2배. 그릭요거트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이렇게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. 첫 번째, 꿀 그리고 견과류 추가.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보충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과일과 함께 먹기. 블루베리, 바나나, 키위 등을 추가하면 항산화 효과와 비타민 보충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. 마요네즈 대신 그릭요거트를 사용하면 칼로리를 줄이면서도 크리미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은 조심하세요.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릭요거트를 먹어도 괜찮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. 그릭요거트는 유당이 적긴 하지만 완전히 없는 건 아닙니다. 유당불내증이 심한 분들은 소화불량, 복통, 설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신장질환 환자 단백질 부담주의. 단백질 함량이 높은 그릭요거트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당뇨 환자 가당 요거트 주의. 일부 시중 제품은 설탕이 첨가된 가당 요거트일 수 있습니다. 당뇨 환자는 플레인 그릭요거트를 선택하고 자연 단맛을 위해 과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제일 먼저 들을 수 있습니다.